천천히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어깨를 보시고요.
천천히. 충분히 릴렉스 하시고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있는 그대로 그냥 바로 잴게요.
바로 재야죠. 박정규 씨 아까 몇이었죠?
팔십구.
팔십구.
팔십구는 몇 인치야?
팔십칠.
정확히 팔십칠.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가 줄었고요.
진짜?
편안하게.
똑같이, 똑같이.
몇이었죠? 구십구 센티미터였거든요.
구십구 센티미터였어요. 예.
몇이에요?
아, 구십삼.
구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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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센티미터가 줄어듭니다.
사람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했고요.
네.
지금 우리 체험해 주시는 주부 박정분은요. 허리 그 태가 바뀌었어요, 지금.
어, 진짜 그러네.
자, 과연?
팔십이.
와, 사 센티미터가 줄어들어요.
아니, 여러분, 우리가 육안적으로 보더라도 바지 위로 나왔던 배가
네.
어, 진짜 없어졌어.
진짜 순간적으로 없어졌고요.
아니, 아까 이분은 잴 때 이게 웃으셨잖아요. 막 흔들렸었는데 그게 지금 싹 없어졌어요, 진짜로.
잠시만요. 본인 느낌 어떻습니까? 다이어트를 해본 소감이.
아, 정말 허리가 너무 아팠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어, 저도 지금 보니까 예, 육안으로 보이는 제 뱃살이 없어졌네요.
지금 세 분이 스트레칭 체험을 하셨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평균적으로 사 점 삼 센티미터가 지금 감소가 됐고요. 아니, 이 상황을 전문가 입장에서는 어떻게 접근하고 싶습니까?
일단 보니까 어, 이 자세가 좀 쉬워 보이더라도 이 허리 강화 운동과 복근 강화 운동이 동시에 되는 자세예요. 그래서 허리가 원래 많이 운동을 안 하셔서 풀어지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한 번에 통증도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풀어졌던 근육들이 쫙 붙으면서 사이즈 감소 효과가 있을 수 있고, 또 두 번째는 어, 우리 몸에는 림프라는 기관이 있는데요.
예.
이 림프가 적절히 자극이 돼야지만 몸에 노폐물도 잘 빠져나가고 신진대사가 원활해져서 살이 잘 안 찌는 체형을 네. 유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저 자세가 우리 몸의 중요한 림프 기관인 겨드랑이 부분, 서혜부 부분, 무릎 뒤 부분의 림프가 동시에 자극이 되는 자세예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자세를 꾸준히 진행을 하면 살이 앞으로도 잘 안 찌는 체질로 유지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몸매 비법, 또 다른 본인만 가지고 있는 비법이 있다면 아끼지 마시고 다 쏟아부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비법이 있습니까?
티비에서 하는 걸 보고 이제 따라해봤는데요. 결혼하셔서 출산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회사에서 의자에서 오래 근무하시는 분들은 골반이 이제 틀어지거나 벌려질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개발한 방법입니다.
그 틀어져 있는 골반을 바로 잡아주는 체조.
네.
제가 골반에 무슨 좀 안 좋은 상태이긴 한 것 같은데 제가 골반이 틀어져 있는지 안 틀어져 있는지를 모르니까 그거부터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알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はい。あと、えー、新聞を使います。
예, 신문지를 사용하는데요.
예.
네.
まず新聞の上に、えー、立ちます。えー、目を閉じて足を高く上げながら。
足踏みをしてごじゅっかいぐらいします。
예, 그 위에서 눈을 감은 채로 오십 회 정도 제자리 걸음을 합니다. 예, 이때 무릎을 높게 올리시는 게 포인트고요.
아, 예. 무릎을 높게 올리고요.
いや、位置を確認してください。
저 골반이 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무대 위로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총 네 분이 그러면 이 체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감아주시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여섯, 스물일곱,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팔, 삼십구, 마흔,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스톱! 오십! 스톱! 누구부터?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 없습니다.
네.
주인공분. 왜 이 박재범은 오른쪽 바라보고 있고요. 왜 김종민 씨와 이분은 서로 바라보고 있을까요? 일단 눈을 떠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뜨세요.
예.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백 번 했으면요, 두 사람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예. 오십 번이 이 정도면. 네. 자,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요. 왜 이렇게 눈을 감고 신문지 위에서 오십 번을 이렇게 걷게 하신 겁니까?
これで、えーと、動くことによって、あの自分の位置を確認したときにずれ、ずれた方向と反対の方向に骨盤がずれてる意味があるんです。
ね。
몸이 이렇게 틀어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골반이 비틀어져 있다는 증거입니다.
だから前に
김지선 씨가 좀 가장 많이 앞으로 나왔거든요.
저는, 저는 계속 발바닥에